318번은 뭐 양쪽 잘 맞춰주라는 얘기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복소수 상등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 그 부분이 되겠죠. 잠시만요. 복소수 상등. 자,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통분하면 되겠죠. 통분. 그래서 1 플러스 2i 괄호 1 마이너스 2i가 되겠고요. 얘 여기다 곱하고 얘 여기다 곱하면은 x 괄호 괄호 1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플러스 y 괄호 1 플러스 2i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밑에는 이제 그 뭐시기자 그 뭐지? 아, 복소수, 아, 켤레 복소수. 켤레 복소수니까 실수부 제곱 플러스 허수부 제곱이니까 1 플러스 4가 되겠고요. 1 플러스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 한 방에 가고 싶은데 한 방에 안 가야지. X 마이너스 2xi 플러스 y 플러스 2yi 그러면은 5분의 x 플러스 y 하고 플러스 2x 아야야 마이너스 부 신경 써야 되겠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2yi 가 되겠죠. 됐나? 이게 또 이런 것도 틀리면은 부호가 틀릴 수 있으니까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자, 됐습니다. 요거 지금 하겠습니다. 자, 3-i분의 3이죠. 이거 위아래 이제 뭐 곱합니까? 위아래 3 플러스 i를 곱하죠. 3 플러스 i. 자, 3 플러스 i를 3 플러스 i를 곱합니다. 그러면은 밑에는 이제 켤레복소수니까 실수부 제곱 9 플러스 허수부 제곱 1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9뿔 3i가 되겠죠. 9뿔 3i. 그러면 얘가 뭐가 됩니까? 10분의 9뿔 3i가 될 겁니다. 와, 엄마 진짜야? 진짜인 것 같은데. 그러면 얘랑 얘, 아, 또 분모가 또 달라. 분모 맞춰줄게요. 10분의 그러면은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한 거니까 2 괄호 x 플러스 y가 되겠고요. 플러스 2 괄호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i가 되겠고. 와, 자, 손 가는 게 많구나, 이 문제가. 어? 조금 손 가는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아야. 자, 그러면 계산 마무리 지어야 되겠죠? 계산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2 괄호 x 플러스 y가 9니까 x 플러스 y는 지금 2분의 9가 되겠고요. 2분의 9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2 괄호 마이너스 2x 플러스 2y가 3이 되니까 뭐 한 방에 갈 수도, 거칠게요. 다 거칠게요. 네, 2분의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또 2로 나눈 게 되겠죠. 2로 나누면은 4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4분의 3 해서 더하면은 2y가 되겠고요. 4분의 21, y는 2로 나누면 8분의 21? 설마? 설마. 아, 믿기 싫은데. 그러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라, 나도. 자, 그래, 여기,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와, 마이너스 x 플러스 8분의 21은, 그럼 얘는 8분의 6이겠네? 그럼 마이너스 x는 8분의 6, 마이너스 8분의 21인데, 그럼 얘는 마이너스 8분의 15? 오케이. 그래. 그러면 x는, 요거에 의해서 x는 8분의 15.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2x 마이너스 y는 8분의 30 마이너스 8분의 21. 그러면은 8분의 9. 와, 대박. 이게 정답이야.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아, 이거는 <laughs> 솔직히 계산, 이게 개념이 어렵다기보다는 이거는, 와, 숫자가 지저분합니다. 숫자가. 숫자 조금 지저분합니다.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실전에서 이런 거 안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한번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연산, 능력 한번 테스트 해봤다고 생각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318번은. 근데 뭐 실전에서 안 나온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 걸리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게 뭐냐면은 시간 관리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자신 없으면은 빨리 그 뒤로 넘기고 해야 됩니다. 이런 거. 물론 이제 계산해서 얼마든지 맞출 수 있고 좀 빠르게 자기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근데 하면은 바로 하면은 되고요. 근데 이제 아, 이런 거 너무 오래 걸리겠다 싶으면 뒤로 넘기고 나중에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조절 하면 될 거고요.